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사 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끈봉 종목 대응했던 종목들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상장 때문에 아, 십이만 칠천 원까지 상장했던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오늘 상한가를 바로 찍었습니다. 어, 이 상장하면서 모든 이 관심이 에스케이에 몰려가면서요. 어, 코스피가 일 점 삼 퍼센트 이천백 선을 회복하고 코스닥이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뚜렷한 이러한 그 테마 종목들이 뚜렷하게 없어가지고요. 굉장히 좀 매매하는데 힘들었던 종목입니다. 우리가 어제 종가매매 종목을 쎄노텍으로 대응했는데요. 이 쎄노텍이 오늘, 아, 종가매매 이 유형으로는, 어, 더 이상 상승하지 않아가지고 내일까지 홀딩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중 갈등과 관련한 홍콩 보안법과 관련한 쎄노텍 희토류 관련주입니다. 지금 우리가 매수한 이후로 이틀째 하락 중에 있는데요. 그렇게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나오는 하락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빠져 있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오늘 흐름도 박스권으로 이렇게 약보합으로 하락한 상태에서 그대로 간, 아, 쎄노텍입니다. 내일도, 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피에스케이, 이 피에스케이 갖고 대응을 했습니다. 피에스케이가 어렵게요. 어, 시초가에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사신 분도 있고 제가 또 불끈봉 핫이슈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상승을 하고요. 지금 현재도 상승해서 가고 단일가에서 보시는 것 같이 키움 요건 현재가고요. 잠깐 단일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네 시 오십육 분인데요. 이만 팔천백오십 원으로 누적 거래량 천사백 주로 이천팔백, 이만 팔천백오십 원까지 백 원 더 올라서 지금 단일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피에스케이, 아, 수익을 내고 나온 분들이 많고요. 아직도 살짝 시초가에 사신 분들은 조금, 아, 매도를 못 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내일까지 흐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범양건영입니다. 범양건영. 이낙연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정치 테마주고요. 오늘은 홍정욱 관련, 어, 케이엔엔, 또 서연, 어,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주죠. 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번, 범양건영도 우리가 매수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외에서도 좋고요. 매수했던 자리가, 어, 여기인데 그 이후로 조금 상승했고요. 지금 시외 현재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요.
사천팔백팔십오 원, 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어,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범양건영, 바로 이낙연, 어, 국회의원이죠. 전 총리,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한 상태고요. 어, 이 임박한 상태인데 전당대회 아무래도, 어, 칠 일쯤 거취를 내놓겠다고 하는데 거의 뭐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김부겸, 우원식, 홍영표도 지금 당대표로 나올 예정인데요. 어, 사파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낙연 칠 일 전 이 출마 선언을 강행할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 굉장히, 어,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지금, 어, 국가 위기에 책임 있게 대처하겠다. 그래서 지금 대권 주자 선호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낙연 관련주 범양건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상승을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요. 우리가 오늘 보시는 것과 같이 카톡에서는 그게 크게 많은 거래가 나진 않았는데 그래도 오늘 나왔던 종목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쎄노텍 이 퍼센트 익절을 했는데요. 아침에 어제 매수하신 분 종가 매매를 쎄노텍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최고치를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어제 아마 매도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쎄노텍 갖고 수익을 잠깐 내고 나온 제자분이 있고요. 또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아침에 피에스케이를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대응한 이후로, 어, 피에스케이 나왔고요. 또 일 점 오 퍼센트 해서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피에스케이 이 점 일 퍼센트고요. 오늘 시초가와 핫 이슈, 또 피에스케이 이 퍼센트, 피에스케이 일 점 오 퍼센트, 피에스케이 이 점 이팔 퍼센트, 피에스케이 일 퍼센트, 피에스케이 일 퍼센트까지 또 범양건영, 종가 매매를 범양건영으로 했습니다. 이낙연 관련주로 지금 분류되어 있고요. 범양건영 이 퍼센트 익절했고요. 범양건영 일 점 일일 퍼센트까지 오늘 살짝, 어, 큰 슈팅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범양건영과 피에스케이 갖고 가는 중이고요. 쎄노텍은 지금 이틀째 들고 가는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쎄노텍을 들고 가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조금 그 미중 갈등과 관련해 가지고 오늘 저녁에도 또 그 미중 갈등에 관련된 어떤 이슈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종일, 어, 나왔던 종목들 중에 상한가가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 나왔던 종목들이 왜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상한가가 여덟 종목이 나왔는데요.
과열 종목입니다. 케이지 동부제철 우선주인데요. 단기 과열주로 분류되어 있는데 이 역시 어, 지금 제가 범양건영 매도가 됐습니다. 이렇게 쭉 어, 갑자기 탁 떴는데요. 범양건영을 어, 매도를 지금 해놨는데 매도가 지금 됐습니다. 어, 동부제철 제가 종가 매매로 아까 했다는 범양건영이에요. 케이지 어, 동부제철 우선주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전기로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보도 때문에 아직 공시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 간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어, 이 최대주주 등극 예정 때문에 이렇습니다. 돼지독감 우려 때문에 또 올라오는 대성 미생물, 중국에서 돼지독감, 돼지 바이러스, 플루 바이러스가 또 창궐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지 플러스, 블랙핑크가 어, 기네스 다섯 개 부분에서 공식 등재했다는 소식 때문에 연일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제일테크노스는 정치 테마주 중에 제일테크노스가 윤석열 관련주로 분류돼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왔다. 상한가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장 첫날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리고 두산솔루스, 두산 관련해가지고 두산솔루스 일우 이우 우선주죠. 이 채권단이 두산 퓨얼셀을 어, 매각을 고려를 안 하고요. 솔루스 같은 이런 핵심 자산에 매각하는 거에 주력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솔루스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또 케이엔엔 상한가는 물론 치지 않았지만요. 내일 대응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케이엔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홍정욱 관련주로 분류되어 있고요. 덕성 우선주, 덕성 같은 경우에도 어, 또 똑같이 서원, 아, 서영과 이 덕성 같은 경우에 바로 덕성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찾아봐야 되겠네요. 덕성이 윤석열 관련주로 이제 분류되는데 우선주가 지금 올라오고 또 덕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 많은 이런 그 상승이 있었습니다. 디스커버리, 에스케이 바이오팜 상장하면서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이제 재료가 좀 소멸되지 않냐. 그래서 에스케이자 붙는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남선 알미늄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이낙연의 어, 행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정도가 아, 오늘 그 굉장히 관심권에 있고요. 남선 알미, 알미늄 본주가 이낙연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엄청 주목받고 있고, 마니커에프앤지 바로 이런 그 닭 대, 대체제, 중국의 어, 돼지 신종 플루 바이러스 때문에 이 닭이 또 대체되지 않느냐 이런 그 상황에서 마니커 에프엔지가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 이낙연 관련주 어, 서원입니다. 서연은 윤석열 테마주고요. 서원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테마주인데요. 이낙연 테마주로 오늘 우리가 대응했던 바로 범양건영입니다. 지금 현재, 어, 범양건영의 현재 시외 현재 흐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사천팔백팔십오 원 계속해서 영 점 오일 퍼센트 이십오 원 더 올라가지고요. 어, 이 종가매매 지금 대응하는데 저는 아까 좀 낮은 데서 사가지고요. 지금 현재 지금 조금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시외에서 아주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우리가 불끈봉 종목 중에 지금 대응한 종목 중에 쎄노텍, 희토류 관련주가 이틀째 살짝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인데, 아, 그래서 가져가면서, 어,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편안한 마음으로요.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고요. 내일 또 아침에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불-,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 방송은 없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